Every day, I see it rise. I never thought it could be better until I saw it in your eyes. Even when we are apart, I will keep you in my heart. I will hold. 자리에 앉아주세요, 여러분. 출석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경한비, 네. 예연이, 네. 네, 소연이 네 지성아, 장난치면 안 되지. 네? 지성이 네 소연아, 너도 장난치니? 여러분 출석 부를 때는 장난치지 말아주세요. 야, 우리 진짜 몸이 바뀐 거야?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우리 어떡하지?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지성아, 방법을 찾아봐야 될거 아니야. 아, 맞다. 계단으로 가보자. 아, 왜? 아, 빨리 따라와봐. 자, 너 거기 꼼짝 말고 서 있어. 아뭐 어떡하려고 너랑 엮인 일은 아까 전에 아침에 부딪힌 거 밖에 없어 한번더 부딪히면 돌아올지도 몰라 에이 씨야 그냥 내가 눈 감고 있을 테니까 네가 뛰어봐 아아 아, 아, 아 야잘좀 해봐 아, 아 알겠어 아! 한번더아야 힘들었겠다. 포기 또 포기, 포기. 아 그래. 어차피 곧 있으면 수업 시간이니까 조금 쉬었다가 점심시간에 다시 하자. 알았어. 야좀 쉬자. 힘들었겠다. 아 그래. oh <laughs> 자, 이 문제 한번 풀어 볼 사람 소연 이가, 한번 나와서 풀어 볼까？소연 이가 웬 일이야. 이 정도는 풀수 있잖아. 저번에 잘했던 것 같은데. 소연이가 웬일이래? 그렇게. 저그 그게 괜찮아 소연이. 들어가고 다른 사람이 나와서 한번 풀어볼까? 야, 이지성 너 그것도 못 풀냐? 그 정도는 풀수 있어야지. 너 때문에 나만 바보 됐잖아. 내 이미지 어떻게 할 거냐고. 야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것 좀못 풀었다고 바보래. 오바하지 마. 그리고 네 이미지가 뭐 되냐? 어차피 반에 있는 범생이지 뭐. 너 뭐? 소연이한테 친한 척하냐? 너 소연이 좋아하냐? 얘들아, 나 지금 기분이 별로니까 그냥 좀 가줄래? 좋아하는, 좋아하는 거 맞구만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지상이는 소연이를 사랑한대요 사랑한대요 야 이수연 너왜 지성이한테 친한 척 하냐? 맞아 왜 친한 척해 <laughs> 내가 뭘? 내가 뭘? <laughs> 참나 내가 뭘이래 야 이수연 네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구나 혼나볼래? 가은이가 학기 초부터 지성이 찜 해놨거든? 야 이가은 니가 뭔데 왜 나를 찜해 어이가 없네 나? 내가 니를 왜찜해 지성이겠지 어이가 없어? 우리가 더 어이없어 너 진짜 장난하냐? 야! 어, 어, 지성아, 여긴 무슨 일이야? 그래, 지성아, 우리 그냥 소연이 형 얘기 중이었어. 그래, 그래. 소연이 형 이야기 하는 중이었어. 지성아, 어디가? 좋아, 우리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거야. 그래, 한번 더 해보자. 수연아, 나 사실 너 좋아해. 우리 사귈래? Today. I'm still waking up I'm still waking up I'm still waking up to today I'm holding on to my tomorrow shaking from my yesterday I'm still waking up I'm still waking up I'm still waking up to today open up my eyes lately i can't see when everything's blind Fall in your heart. I don't wanna go there. today. Yeah. Yeah.